붙잡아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. 잠깐 올라오세요. 성님들 언제 또 이렇게 오시겠어요? 기념 촬영. 회장님 중심에 모시고,
온세상교회 담임 목사님, 김경일 목사님,
뭔 기념일까?
어?
뭔 기념일까?
모임 기념, 방문 기념.
예닮회 회원들 지금 모임이 시작입니다.
네. 박 목사님 좀 찍어주세요. 회장님들 임원들 가운데 오시고, 자, 요거 아니.
이거 좀 치우지. 얼굴 나오는 거.
자, 앞으로 서고 뒤에 서도 되고. 자,
어른들이
네 분, 세 분만.
사모님도 와요. 조금 떨어져. 세세 얼굴 나오게.
그 다음에 회원들이.
저 사모님은 저기서 뭐라는 거야?